그래서 뮤지컬 배우 한지상님! 네. 마음과 기술의 혼합이라고 생각해요. 진정성과 그 테크닉의 시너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의원 중에 두 명의 심사위원 점수는 모든 경연이 끝난 뒤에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, 그랬구나. 자유롭게 가 다섯 분의 점수를 공개해드립니다 자 92, 90, 92, 93, 90 <laughs> 오, 그래. 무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계신... 너무 잘 들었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노래예요 근데 근데 어, 이 노래를 왜 부르고 있는지 그 벌스에서 느껴지는 본인의 명확성이 죄송한데 저는 명확히는 다가오지 않았어요 갖고 있는 성량, 보이스, 호흡 다 너무너무 대단하거든요 하지만 하지만 벌스에서 승부를 보지 못하면 한지상보다 잘할 수 없어요 한지상보다 잘할 수 없어요 <laughs> 아 너무 영광입니다 <laughs> <논반, 진반인데요. 웃음> <laughs> 죄송합니다 농반진반인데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네 이미 드라마에 승부를 보지 못하면 감동이 없는 감탄이 될수 있습니다. 그것까지 승부를 보시면 대단한 뮤지컬되실것 같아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. 90점 님은 가장 좀 낮은 점수를 주셨고요. 네. 주셨습니다. 정말 우리 관객분들 그리고 부로 심사위 그 서른 살 스물 다섯 살 배우들을 하고 있는데 섬인터스를 제가... 공개합니다. 97점, 96점, 98점, 93, 9 3 <laughs> 오늘 참가자들의 가장 큰 미션 한지상을 넘어라. 자, 한지상 치. 아이고, 어떻게... <laughs> <laughs> 하지만 벌써에서 승부를 보지 못하면 한지상보다 잘할 수 없어요. 자, 어떻게 하면 넘을 수 있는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찢어 찢어 당신을 신으라 외치는 말들에 당신은 미쳤어 더 우월원한 나 소리 질러 소리 질러 yeah! 아 역시 안지 진... <laughs> 이제님. 자 그리고 저는 이분이 또 궁금해지 한지상님 네 오늘 전호준군의 무대는 어땠 어떻게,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그아그 호준군의 특유의 릴렉스가 있어요 오히려 저도 많이 지금 자극받았는데 굳이 팁을 드리자면 몸이 조금만 더 가벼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금상첨화일 것 같고 정말 대비하셔도 될것 같습니다 영광입니다. 9 1점9십점점 그리고 91일그 와중에 우리 순수리 담당 한지상 배우님, 자 어떻게 보셨습니까? 네, 아 어, 네, 아 어, 정말 이 순수함이라는 거대한 에너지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어 제가 과연 전화이 때, 아 어, 저는 꿈도 못꿀것 같아요. 정말 진정으로 지상이보다 잘했고요. <laughs> 지성이보다 잘했고요. 아 <laughs> <laughs> 진심으로 나오네요. 진심입니다. 예. 네이 순수한 에너지 앞으로 평생 정말 유지해서 네, 아름다운 배우 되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진심으로 응원할게요. 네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하나양의 점수는 95, 91, 95. <laughs> 셨어요 대표님 디나존스로서네 사실 정선아 배우가 너무 잘했던 역할이라서 네 사실이에요 여러분들의 네, 응 네. 네. 점수는 92, 91, 96, 91, 87점 점수 공개합니다! 어 90점, 94점, 94점, 90 91, 98, 94, 92, 93점 p a i Pushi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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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 u s h i 어 Puship, p u s c c p p u s h i 그 Puship, p 0 0 h c p Puship, p u s 8 i 나는 내, 내 과거를. 이상님, 어떻게 보셨습니까? 제가 제일 좋게 본건 본인이 해석했다라는 의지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. 네. 이 역할을 한그 몇몇의 배우의 해석을 쫓지 않고 오늘 본인만의 3분짜리 드라마를 펼쳤던 그 의지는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. 네. 네. 그것이 바로 이 순간을 자기 걸로 만드는 것이고 그게 진정성이잖아요. 지웅군, 저도 더 열심히 할게요. 무대에서 만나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심사위원분들의 마음도 울렸을지? 95, 95, 95, 90, 93점. 93점. 자, 96점, 90점, 94, 89, 90 확인해 보시죠. 94점. 92점, 90점 기합니다. 자, 7분 중에 5분의 점수. 예.